자, 이제 퍼즐 말과 말로 넘어갑니다. 이 퍼즐 말과 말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나라 말은 의성어와 의태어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표현들이죠. 얼룩얼룩, 주룩주룩, 불룩불룩. 한 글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똑같은 글자입니다. 이제 문제를 보시면은 바로 그러한 표현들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 숨겨진 한 글자, 한 글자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전원 다 입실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입실해 주세요. 자, 박미선 씨, 팽현숙 씨, 이종원 씨, 이연경 씨, 임종환 씨, 박은정 씨, 심원철 씨, 송은이 씨, 팀 대결입니다. 자, 과연 두 분이 호흡을 맞추면 어떤 팀이 비밀실에서 가장 먼저 탈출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퍼즐 말과 말. 시청자 여러분도 문제 보시면서 함께 풀어봐 주십시오. 문제 주세요. 자, 저 무슨 표현이죠? 자, 박은정 씨, 여기서 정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네?
구비구비. 구비구비. 비.
한 글자만.
비.
아닙니다. 네. 계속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박미선 씨, 팽현숙 씨. 자, 네, 네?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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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아닙니다. 네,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웬 승용차가 나타났습니다.
오케이.
야타족인가? 자, 심원철 씨 그리고 송은이 씨. 정답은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네?
들리세요?
아, 들립니다. 예, 말씀하세요.
예, 예. 름!
네?
름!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또 한 사람 싣고 갔네요. 자, 외롭게 남은 저 한 여자. 뭐라 그랬죠? 뭐라고 분명히 그랬을 텐데. 자, 이연경 씨 그리고 이종원 씨. 자, 네?
둥, 둥.
아닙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헤어지잔 말이야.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야?
계속해서 다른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저 왜 저럴까요? 자, 박은정 씨 그리고 임종환 씨. 자, 정답은요?
치근치근 근.
아닙니다. 네. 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지금 심정이 어때?
자,
어떻긴요. 감옥에서 30년 동안 있어야 되니까 가슴이 찢어지죠.
어허, 잡혀가는군요. 이제 보니까. 네. 자, 박은정 씨하고 임종환 씨. 아, 정말 부지런합니다. 자, 정답 나옵니까?
이, 이.
네? 정답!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박미선 씨, 팽현숙 씨.
레.
네?
레.
아니에요, 아니에요.
레.
어? 네? 정답! 정답이에요. 네, 나오세요. 이야. 아, 끝끝내 맞췄습니다. 탈출에 성공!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심원철 씨, 송은이 씨, 다시 한번 도전!
글!
네?
글!
아닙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평소에
자, 박은정 씨, 그리고 임종환 씨.
글.
네?
글.
아닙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자, 심판 흥부전.
와, 집이다! 들어가 보자.
자, 문을 열죠? 어허. 자, 심원철 씨하고 송은이 씨. 정답! 나오세요. 이야. 성공! 네.
아, 되게 시원해요.
<laughs> 심원철 씨하고 송은이 씨 탈출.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박은정 씨 그리고 임종환 씨. 정답! 네. 자, 서서히 답이 밝혀지고 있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팀, 이종원 씨, 이연경 씨. 네. 자, 두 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이연경 씨, 이종원 씨. 자, 수화기 떨어뜨리지 마시고요.
특자예요.
네.
특이야, 특.
네?
특, 특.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아, 안타깝습니다. 네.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아유, 여보, 아이고, 빨리 일어나요.
자, 꿈이었어요. 자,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입니까? 자, 이연경 씨 그리고 이종원 씨.
이자네요, 이.
네?
이, 절.
아닙니다.
이.
아닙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이거 먹어?
자, 점수는 10점.
어?
제목이 좀 특이하군요.
그럼 이거 먹어.
과자 고문. 자, 꼬마가 고개를 흔든다. 어허.
그럼 이거 먹을래?
저럴 때 무슨 표현을 쓰던가요? 자, 이연경 씨, 이종원 씨.
어?
덕자네요, 덕.
네?
덕.
네?
덕, 덕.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안타깝습니다. 자, 계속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어이 어린 놈이 과자를 주니까 하고 소주 주니까
자, 다시 한번. 이연경 씨, 이종원 씨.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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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네? 아닙니다. 자, 이렇게 끝끝내 틀리기도 힘듭니다. 자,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하네.
그럼 어허, 눈이. 자, 이제 정답 나올 것 같습니다.
부리부리요. 리.
정답! 이야, 수고하셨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정답 확인됐습니다만은, 계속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보시면서. 자, 채플린을 리바이벌 했습니까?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 어허, 도망갑니다.
요리조리.
네, 요리조리. 그렇죠. 요리조리 잘 피해갑니다. 어허, 잡혔네요. 야, 양복을 벗고 또 도망갔어요. 네. 휴지통에 숨었네. 자, 어떻게 잡을 것인가? 똑똑. 잡혔습니다. 아! 다리 사이로 또 빠져나가네요. 네. 요리조리. 네. 자, 도리도리죠? 애기들이 얼굴을 좌우로 흔드는 거 도리도리. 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어허. 네. 마지막 표현은 끼리끼리. 네. 자, 오늘 퍼즐 말과 말의 정답은 리였습니다. 앞에 좀 궁금한 것들이 있죠? 예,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하죠. 서리서리. 네. 엉키지 않게끔 잘 감아놓은 모양. 서리서리. 끼리끼리 어울려 다닌다. 네. 자, 빨리빨리. 이건 멀리 멀리. 그렇죠? 자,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야 되죠? 으리으리. 아, 이 집은 참 으리으리하다. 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퍼즐 말과 말까지 풀어봤는데요. 여기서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미선 씨, 팽현숙 씨가 현재 240점, 이종훈 씨, 이연경 씨 180점, 임종환 씨, 박은정 씨 350점, 심원철 씨, 송은이 씨가 290점. 네. 야, 지금 뜻하지 않게 이종원 씨하고 이연경 씨가 꼴찌네요.
다 작전이었습니다.
아, 작전이었습니까?
네.
네.
한 번 더 하려고.
끝끝내 여유를 보이시는군요.
남들이 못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요.
네, 좋습니다. 자, 두 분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문제가 있습니다. 긴급 복구 퍼즐입니다. 네. 자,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요. 화면을 보시면은 수도관이 지나갑니다. 거기서 물길을 끌어다가 자기네 집으로 끌고 오면은 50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집으로 가면은 다른 팀에게 30점이 가버려요. 그러니까 잘하셔야 됩니다.
네.
자, 파이프를 선택해서 물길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파이프를 선택하는 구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현주 씨. 아, 가까이 오세요. 오늘의 구호는 뭡니까?
슛 골인이요.
슛골인.
예.
아, 지금 월드컵에 우리 진출해 있으니까 슛골인.
아니에요.
그럼요.
기필코 올해 안엔 결혼에 골이 날 거거든요.
네, 좋습니다. 예, 뭐 결혼해도 꼬린을 해야죠. 네, 그렇지만은 우리는 다시 한번 월드컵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슛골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슛골인 아시겠죠? 저 파이프 다는 순간에 슛골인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긴급 복구 퍼즐입니다. 두 분에게 행운이 따르길 바랍니다. 문제 주세요.
슛 꼬리!
자,
슛 꼬리!
아, 좋습니다.
슛 꼬리!
네, 잘 내려오고 있어요. 저걸 조금 틀어야 됩니다.
슛 꼬리!
좋아요. 자, 저기서 어떻게 되느냐? 자, 곧장 내려오면 되는데요.
슛 꼬리!
어허, 도망갑니다. 자, 위험합니다.
슛 꼬리!
좋아요, 좋아. 자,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
슛 꼬리!
됐어, 됐어, 됐어. 이야! 이야, 대단합니다.
이 재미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종훈 씨는 그 모자를 뒤로 쓰신 게 원래 그 배관공 출신이세요?
예.
야, 저 물기를 잘 만드시네.
아무 생각 없이 했어요, 그냥.
이야, 축하드립니다. 50점을 추가하셨어요.
예.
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네. 이야, 대단합니다. 자, 퍼즐 특급 열차 이제 마지막 역전 낱말 퍼즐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시 출연자 여러분께 드릴 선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소개해 주세요.
우승하신 두 분에게는 남성 패션 하드리안과 한도 와이셔츠에서 가스오븐 렌즈를 드리고 준우승하신 두 분께는 샤몽 화장품에서 세탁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출연해주신 분들께는 삼원전자에서 휴대용 TV를 드리고요. 방청객 여러분께도 추첨을 통해서 각파치 핸드백을 선물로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퍼즐 특급 열차 역전 낱말 퍼즐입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 승부가 판가름 납니다. 아, 숨겨진 10개의 단어를 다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10개를 다 푸시면 만점 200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꼴찌도 역전이 가능합니다. 자, 저희 규칙대로 2등, 3등, 4등, 1등의 순서로 문제를 풀겠습니다. 현재 2등은 290점을 얻고 있는 심원철 씨, 송은이 씨 두 분부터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기 주세요. 자, 오늘 보기는 향단 방자입니다. 아, 오늘이 단오입니다. 네, 향단이와 방자.
아, 예.
자, 저 가운데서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방.
방! 방을 선택하겠습니다. 방! 문제 주세요! 떡!
방앗간, 아니요, 방아.
방아, 방아,
정답! 자, 미녀.
아리랑.
아리랑, 사랑방,
정답! 손님. 정답! 곤충의 이름.
사마귀.
정답! 힌트 없습니다.
귓밥.
귀신,
귀신. 귀신.
귀신 정답! 자, 깨소금 쏟아진다.
신혼, 신혼.
정답! 줄행랑을 칩니다.
혼비백산,
정답! 천지는
백두산.
백두산,
정답! 힌트 없습니다.
백점.
백망,
정답! 야, 백마 정답! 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다시마,
구황식물.
고구마, 고구마.
다시마, 고구마, 아, 다시.
정답!
이야, 대단합니다. 만점! 네, 이렇게 해서 심원철 씨하고 송은이 씨가 만점을 기록합니다. 점수는 490점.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3등, 현재 3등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 저 박미선 씨하고 팽현숙 씨. 만점이 나왔어요.
네.
네, 오늘 이 우승을 위해서는 꼭 만점을 하셔야 되겠는데. 아, 그래도 안 되나?
예.
그래도 안 돼요.
자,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자, 세 개의 보기 가운데서 향단자 가운데서
향.
향을 선택하겠습니다. 향 문제 주세요. 화장품.
향수.
향수.
정답. 스크루지 영감.
수전노.
정답. 순나귀와 암말.
노새.
노세.
정답. 신부.
새신부.
새신부.
아니. 우리말로.
새색시.
새색시.
정답. 힌트 없음.
시집. 시인.
시인.
시계
시계.
시골.
시골.
아니고요. 시골 아니고요.
시집.
시집 아니고요.
시내.
시내.
시내 말고.
시골.
시골 아니고요.
아까 했. 시장. 시장.
시장.
시장 정답. 자, 방바닥에 이거 까는 거.
장판.
장판.
정답. 서편제.
판소리.
판소리.
정답. 조정경기장.
미사리.
미사리.
정답. 힌트 없습니다.
백미.
백미 말고.
저기 현미.
미미.
아니고요.
호미.
호미. 호미.
호미 아니고요.
구미.
구미.
아니고요. 자, 무슨 미?
박미.
박미 아니고요.
노미.
노미 아니고요.
다미.
담이 아니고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거 굉장히 쉬운 건데 무슨 미일까요?
초미 아니에요? 초미?
네?
초미.
초미? 초미는 또 뭡니까? 네? 모르시겠어요? 정답은 장미였습니다. 장미. 이야, 이거 무지하게 쉬운 건데.
제 별명을 몰랐네.
<laughs> 야, 제가 박미선 씨 별명 이렇게 한마디만 했으면 바로 장미 나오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주셨으면 딱 맞추셨을 텐데.
네. 자, 이제 이종원 씨, 이연경 씨. 네. 두 분도 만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기가 뭐가 남았죠? 단과 자가 남았나요? 네.
네.
두 개의 보기 가운데서 어떤 것을?
단, 단,
단을 선택하셨습니다. 단 문제 주세요. 정몽주.
단신가,
정답! 지프로 만들죠? 쌀 같은 걸 담습니다.
가만히,
정답! 자, 무릎, 소.
도가니, 도자기, 기차,
정답! 청자, 백자. 정답! 기차 정답! 야무진 사람을 이것 같다 그러죠? 길바닥에 있는 거.
차돌,
정답! 묘기, 쇼. 물개 말고.
돌고래, 모래,
정답! 자, 백사장. 정답! 여름에 그걸 막아야 됩니다.
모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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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심기,
자, 이거 무지하게 물죠? 이걸 막으려고 뭘 치죠?
모기장,
모기장.
정답! 힌트 없습니다.
장마, 장기, 장사, 장수, 장미, 으악!
이종원 씨 뭐예요?
장고.
장구,
장국. 뭐 장국 뭐야?
장수, 장사, 장년, 아니야, 장난, 장갑.
장갑. 장갑.
장갑!
장갑 정답!
저 가만히 있었어요.
만점!
저 가만히 있어 구경했었어요.
예?
<laughs> 저 가만히 있어 구경했다고요.
이야, 대단합니다. 만점 이렇게 해서 430점. 자, 현재 만점이 두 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임종환 씨하고 박은정 씨가 좀 불안합니다. 예. 이야, 여기서 지금 어이구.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실력. <laughs>
만점을 하셔야 완벽한 우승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자, 마지막 보기 하나 남았죠?
예.
선택을 해주세요.
뭐죠? 자.
자, 문제 주세요.
가자.
구세군 정답.
자선 냄비.
왕서방 정답.
비단.
전통악기
단조. 단소.
정답. 불이 났습니다.
소방관.
소방차.
정답.
소방관.
힌트 없습니다.
관.
관세. 관청.
관우.
관우 아니고요.
관관.
관광.
관광.
아니고요.
관.
관.
관. 뭐야 이거? 관. <laughs>
관.
관우, 관세, 관청, 관절,
관기.
관절, 관, 관계, 관. 웬만하면 힌트 좀 주시죠.
자, 관 뭡니까?
<laughs> 관, 관둬 진짜. <laughs> 관, 관, 관장, 관장, 관,
<laughs> 관도 아니고요. 자, 빨리 하셔야 됩니다. 관.
관청.
말라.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였을까요? 관상 정답!
아,
야, 관상 상록수. 아하, 안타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네. <laughs> 야, 관도는 정말 명언이네요. 네. 자, 안타깝습니다. 최종 우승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의 최종 우승은 심원철 씨, 송은이 씨 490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준우승 이종원 씨, 이연경 씨 430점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수고해주신 박미선 씨, 팽현숙 씨, 임종환 씨, 박은정 씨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내일 이 시간에는 지구촌 영상음악이 방송되는데요. 스포츠 영화 음악 특선을 마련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퍼즐 특급 열차 다음 주 시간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